존귀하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자, 2018년 12월 8일 토요경마 베스트 오브 베스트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가 그랑프리 경주가 있죠. 한 해의 최고 말을 가리는 그랑프리가 있는 가운데에서 뭐 전체적으로 출전 수가 좀 많아요. 뭐 월초, 월말 이걸 떠나서 지금 연말입니다. 12월 연말이기 때문에 그만큼 출전 수가 많다라는 거. 마방에서도 좀 분주한 흐름 속에서 조교를 마쳤어요. 좀 날씨도 춥고 또 눈도 내리는 그런 과정에서도 조교를 시행하는 가운데에서 주로 자체는 그렇게 뭐 무겁지는 않을 겁니다. 약간 불량 주로라고 보시면 되고, 날씨가 추워지면서 말들이 상당히 움츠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도 한 번 더 체크가 필요해요. 뭐 파행기라든지 이런 자자구란 병력이 잘 나타난 게 겨울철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그런 병력으로 인하여 능력자를 볼 요인도 상당히 많아요. 여름철보다는. 자, 열심히 또 준비한 만큼의 성과물, 뭐 지난번에 정말 또 아쉬움도 있었죠. 정동지존, 키마 84배짜리. 뭐 설명이든 뭐든 간에 제가 주력 한 방이었는데 현장에서 틀어버린 바람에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것도 이제 뭐 8번을 넣고 6번, 11번 두 방으로 때렸는데 61이 들어온 상황이었죠. 아쉬움은 있었는데, 자, 이번 주는 적중까지도 기쁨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승부경주 오전에서 1경주와 5경주 두 개의 승부 봅니다. 1경주, 5경주. 자존심 싸움이에요. 이제 1경주 일단 이기고 한번 가져가는 의도에서 제가 야무지게 한번 때리고, 자, 준메인, 메인이 준메인으로 잡는 경주가 8경주, 메인이 11경주, 그리고 끝장 승부 13경주까지 승부를 본다. 자, 오전에서 1경주, 5경주, 중후반부에 8경주와 11경주, 그리고 13경주까지 승부를 보겠다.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유준상은 어떤 경주든 승부 경주가 됐든 뭐 일반 경주가 됐든 간에 불안한 인기만 있으면 과감하게 오픈해서 제가 잘라드리죠. 그리고 마번은 실전 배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마번을 최대한 제가 제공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아무래도 좀 여러분들도 그 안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조합만 잘한다라면 이 방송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배팅해서 이길 수 있는 거의 경마라는 거. 유준상 best of best 최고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자, 바로 슈팅합니다. 서울 제1경주 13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항상 제가 현장에서 음성이나 문자, 현장 문자를 발송을 하기 전에, 1경주 하기 전에 동반 입상 없다. 정경주를 다 불러드립니다. 그 한 구자는 빼고 배팅을 하자. 이런 의도에서 제가 해드리는데 많은 참고 부탁드리고, 자, 1경주 일단 승부를 보는 경주입니다. 작은 마련 승부 경주인데 일단 저는 3번 하늘나래는 발주는 좋아졌어요. 발주 연습을 하는데 스타트는 좀 무난하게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조교 자체에서 상당히 미흡해요. 아직은 걸음의 완성도 면에서 따진다면 미흡하다. 이번 경주 거리까지도 1300이라면 불안하다. 자, 이런 말은 제가 좀 걷어내고 공략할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5번도 팔리나요? 우리 쪽에도 잡혀있는데 좀 팔릴 것 같네요. 안 돼요. 해도 안 되는 말입니다. 이런 말도 지워놓고. 이번 경주는 제가 지금 노리는 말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말만 좋으면 잠재 능력에서는 제가 높게 평가했던 그런 마필인데 말을 아직 완성도라고 그래야 되나요? 걸음의 완성도가 떨어지는 가운데서 실제에서 골전을 펼쳤던, 졸전을 펼쳤던 그런 마필인데 드디어 이제 말의 변화가 왔습니다. 저는 분명히 이건 이 마필은 싹수가 있다라고 판단됐던 마필이기 때문에 뭐 말만 좋아지면 무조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말이 1경주에 출전해 있습니다. 일단 뭐 보험 처리는 있습니다만은 한마마권의 무게를 실어내리는데 인기 순위 밀려있다라는 게 포인트가 돼요. 어차피 이제 뭐 잠재 능력이 있다고 그래서 좀 바람몰이하고 바닥을 쳤는데 또 인기몰이를 해버린다. 그러면 솔직히 배팅의 메리트는 좀 떨어져요, 사실. 흔히 저희들이 맥이 빠진다라는 말을 합니다. 조교 때 정말 좋아가지고 야 이건 무조건 온다라고 했는데 배당판에서 거기 깜빡이 움직여봐요. 얼마나 맥이 없습니까? 자, 이번 경주는 인기 순위 밀려버렸어요. 그래서 승부를 봅니다. 능력 사이즈 의심할 여지가 없다라는 거죠. 조교만 맞춰주면 되는데 유준상이 뭔 전문가입니까? 조교 전문가예요. 자, 1경주 시원하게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2경주입니다. 서울 제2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자, 11마리 접전인데 제가 좀 고민을 해서 이번 경주 조교를 믿고 축으로 세울 것인가 아니면 전개를 믿고 때릴 것인가 이게 고민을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저는 조교, 왜냐하면 또 등짝에까지도 믿음이 가기 때문에 그 중심이 뭐냐, 7번입니다. 화이트 벨벳이라는 마필. 주행 자세가 많이 안정감이 있어요. 좀 부드러워졌다라는 거죠. 이 마필 자체가 좀 견직된, 좀 힘으로 뛰려는 그런 의도에서 좀 둔탁하다고 표현이 맞을 거예요. 이런 마필이었는데, 자, 금주훈련 시에는 말이 상당히 유연해져 있어요. 부드러운 발놀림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힘이 찼고 그만큼의 능력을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조교를 시행하고 출전한 마필입니다. 등짝이 누굽니까? 시영이에요.
그래서 7번을 이번 경주는 배팅해 주세요. 일단 배당판에서는 아마 3위 인기몰이를 많이 할 겁니다. 이쪽으로 붙이는 게 맞아요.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전개냐 조교냐. 제가 조교를 손에 들어줬는데 주력 맞고는 전개로 가야 되는 게 맞다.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이 바로 3번입니다. 또 하나 선행마가 있죠. 2번 질풍강자도 선행력이 있어요. 2두의 마필을 전개로 움직일 수 있는 마필이고 9번 세명기상이라는 마필이 지난번보다 좀 더 신경을 써요. 특히 마무리보다는 월요일 때 강하게 한번 말머리를 해줬는데 탄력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필까지는 관심을 갖자. 솔직히 지금 10번 드림원이라는 마필은 전전경주의 조교, 그 전에도 조교가 좋았는데 의외로 실전에서 걸음이 안 나온 말이에요. 믿음을 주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마필은 높게 평가하지 않는다. 그래 말씀을 드립니다. 뭐 5번 나라라 힐이라는 마필은 조교가 좀 약해요. 데뷔전 치르는 신마치고는 이 정도 조교 갖고는 믿음을 주지 못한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8번 울트라 미사일, 이건 그래도 나름대로 갖다 댔는데 아직은 좀 파워감에서는 믿음을 주지 못해요. 지난번에 최적 전개였습니다. 그래서 전개 자체가 2번, 3번 이끄는 그림이라면 그렇게 좋은 전개도 안 나와요. 그래서 높게 평가하지 않겠다. 결과적으로 7번 전개 유리한 2번, 3번 쪽에 3번, 2번 여기에 9번까지만 여러분들 좀 안고 가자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제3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지금 12마리가 나와 있는데 신마 그리고 뭐 2전 치르는 마필, 뭐 1전 치르는 마필 이런 마필들의 접전인데 솔직히 제가 고민을 했어요. 이번 경주 어떻게 포인트를 잡을 것인가. 근데 결과적으로는 인기마 안에서 마무리될 확률이 높다라고 최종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충마 선택인데 3회 질주도 말 잘 만들어놨어요. 뭐 4군 승리날에 승급제 치를 거예요. 그 마필가 동반련하는데도 전혀 안 밀리고 이번에 전개까지도 나와요. 선행. 근데 저는 카론브레이드가 더 마음에 드네요. 3번. 그래서 3번, 1번을 원투 맞고는 가주시고 뭐 5번 그린사랑 지난번에 보여준 거는 상태 변화보다는 실전에서의 걸음 변화 이게 무게가 더 실리는 마필이고 10번 해셴찬이라는 마필, 자 이거 의외로 걸음이 안 나오는데 이번에 셰영이 등장이기 때문에 좀 더 믿음이 간다라고 봐야죠. 좀 더 띄워줄 겁니다. 복변 역할 정도는 할 수 있다. 지난번에 그린사랑에게 졌다라는 자체가 솔직히 믿음 면에서는 떨어져요. 지난번에 1번 게이트 최적 전개였는데 자, 셰영이가 이제 어떤 말머리 해줄 것인가 숙제로 남아있는 마필이 10번이 되지 않냐를 봅니다. 기본 맞고는 저는 이번 경주는 3번, 1번 이걸 인정하고 뭐 5번, 10번 인기만데 얘들 정도까지 해서 좀 조합이 필요하다. 압축 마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현장에서 압축을 해서 공략하는 것이 맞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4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지금 10마리가 나와 있는데 일단 배팅의 중심이 무엇보다 좀 중요한 시점이라 봐요. 일단 제가 지금 배팅의 중심이 뭐냐면 3번 대용왕이라는 마필을 배팅의 중심을 세우겠습니다. 이 마필은 이제 내용은 있어요. 뭐냐면 좀 순발력 자체가 부족한 단점이 있기 때문에 1300을 쓰려고 했어요. 근데 1300 자체가 깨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1000m를 어쩔 수밖에 없는데 조교를 봤을 때는 뭐 1000m도 저는 된다고 봐요. 이번에 뭐 조교 내용 자체가 직전보다도 더욱 좋아진 그런 모습. 뭐 찬스 브레이드라는 마필가 동말련하는데도 넘어서는 모습까지도 보이는데 이 정도 조심하면 한번 노려볼 만한 값어치가 있다. 동수 야무지게 한번 때릴 겁니다. 그래서 대용량을 배팅의 중심을 좀 과감하게 놓고 한번 때려보고 싶은 경주. 아마 인기는 10번 에코 브라더가 인기를 끌 거예요. 주행심사 내용이 좋은데 조교 때 보니까 마무리는 약합니다만 월요일 조교 때 보니까 자시 자체는 잡혀있는 말이에요. 탄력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외곽에서의 어떤 전개, 뭐 주행심사처럼 편안하게 전개를 끊어버리면 그냥 꽂히는 거예요. 이제 좀 몸싸움을 했을 때는 위험 소지는 있어요. 하지만 전개 자체가 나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여기에 2번 드래곤 보트라는 마필, 이건 조교가 좋더라고요. 주행심사도 양호 정도 나왔는데 조교 때 보니까 이게 뒤에서 올라올 말이 아닌 것 같아요. 발씀시를 봤을 때는 좀 빠릿빠릿한 그런 발놀림 기대치가 있고, 여기에 7번 일말에 안쪽 내용이 좀 좋게 나오네요. 이 마필이 또 목요일날 발주를 하는데 무난하게 또 스타트도 돼요. 마음먹으면 얘가 선행을 나가지 않을까 그런 판단도 씁니다. 여기까지. 저는 이제 이번 경주는 복병만 놓고 간다라는 거죠. 3번을 놓고 10번, 2번, 7번. 4번이 좀 인기를 끄는데 말이 좀 둔탁해. 아직은 좀 걸음을 더 만들어야 되지 않냐 그런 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4는 저는 이번 경주는 높게 평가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5경주 <clears throat> 1000m 국산육군 별정경주 지금 10마리 나와 있는데, 자, 이번 경주 유준상이 강승부 경주를 지정하면서 힘을 좀 실어보는 경주예요. 자, 먹을 것이 있는 경주라 저는 판단합니다. 이번 경주. 그래서 좀 강하게 한번 붙여보고 싶은 경주인데, 일단 뭐 깜빡이 마번도 저는 제껴놓고 한번 들어갈 경주예요. 이번 경주가. 그래서 먹을 것이 있다. 뭐 1번 바람을 그리다는 이 마필은 뭐냐면 안쪽에 포진은 이제 출마 등록이 되기 전 이야기예요. 안쪽 포진하면 한번 때려보겠다. 이 마필이 뭐냐면 말을 이게 선행을 나가야 뛴다라는 전제가 깔리더라고요. 말이 다른 말을 붙였을 때 못 넘어가더라는 거예요. 밀어도 안 나가더라는 거예요. 따라가는 전개밖에 못 펼치더라. 아직까지는 이기는 습성을 길리지는 못했다라는 그런 표현인데, 말이 저는 좋아 보이질 않대요. 뭐 내용에서는 뭐 열심히 탄다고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조교로 봤을 때는 아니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네요. 말이 튀어요. 들립니다. 때문에 스타트도 안 될 걸로 판단되기 때문에 이런 말은 좀 제낄 건 제껴놓고, 2번 맘마로마도 인기 많이 끌 겁니다. 근데 조교 자체가 이제 일요일날 뭐 목요일인가요? 지난주 목요일하고 일요일날 조교를 했는데 뭐 금주 조교가 너무 약해. 그러면은 이 마필도 그렇게 뭐 야무지게 때릴 수 있는 말은 아니에요. 안쪽이 갇힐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높게 평가하지 않겠다. 1, 2번 정도는 실전 배제에서 좀 배제를 하고, 또 아마 8번도 인기를 끌 거예요. 정상여인, 여신. 근데 이마필도 너무 늦게 올라와요. 그래서 믿음을 주지 못한다. 지난번에는 잘 갖다 댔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그런 전개 자체가 안 나온다. 앞선이 무너지는 그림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마필들을 잘라놓고 내용 있게 때린다라는 거죠. 그냥 허접대기로 승부 보는 게 아닙니다. 지울 수 있는 마필들이 지워지고 또 믿고 때릴 수 있는 말이 보이는 그런 경우 가운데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 게 맞아요. 내용 있게 찍어 먹어야 됩니다. 그 경주가 바로 5경주다라는 거. 자, 이번 경주 야무지게 한번 찍어드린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제6경주 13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10마리의 접전인데, 자, 충마가 있는 경주로 판단됩니다. 8번 베스트 에버. 조교 내용에서도 외산 4군 최강 캡틴이라는 마필과 동반련 시에도 넘어서는 모습, 직전보다는 확실히 발씀새가 좋아졌어요. 그러면 전정경주의 10월 14일 날 보여준 데뷔전에 1300의 걸음이면 여기서 된다. 배팅의 중심입니다. 자, 6번 한일달빛이라는 마필. 지난번에 유준상이가 이거 믿고 때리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마필이죠. 배팅의 중심이다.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마필입니다. 이번에는 훈련 자체가 많이 다운됐어요. 현장에서 이 마필 체크가 필요한데 만약에 체중이 좀 불어나잖아요. 저는 제낍니다. 이게 아마 한일달빛이 더 팔릴 거예요. 근데 불안 요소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대한마루 3번 글로리본이라는 마필, 이게 지금 조교가 좋아졌어요. 이 마필이 뭐냐면 발씀새 자체가 좀 둔탁했던, 항상 힘이 덜 차거나 컨디션이 안 좋거나 견이 안 좋으면, 어깨가 안 좋으면 꼭 말이 둔탁해져요. 그러다가 그게 풀리면 또 유연해집니다. 그러면 또 능력 저하를 보였던 마필이 또 상승세를 보여요. 이게 패턴인데 글로리본이 이번에 말이 좋아졌기 때문에 좀 변화를 기대해보고, 10번 정상만세라는 마필로 끈기보강에 주안점을 뒀는데 동전마방에는 4번 정상은 뜸이라는 마필과 동반 훈련을 시행하는데 1, 2코너도 걸음이 여러 개 더 있어요.
실전에서 걸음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는 아쉬움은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말은 베스트다. 여기에 9번 다이아 펀치라는 마필. 이 마필이 마무리 훈련 때 이제 속보 한 바퀴 단축 구보 그리고 뒷직선에서 놔주려고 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는데, 왜냐하면 저 가려져 있는 상황인데 거기서 방마가 돼버렸어요. 근데 방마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게 뭐냐면 그냥 형이 떨어지고 가볍게 떨어지고 이 마필은 뒤로 돌아서 그냥 바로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것도 혼자 한 게 아니라 1400 거리로 보면 한 100m 정도? 그 정도 그냥 걸어갔다가 거기서 잡았어요. 관리사가. 자꾸 끌고 들어간 거예요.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마필이 수요일 날 바람은 미수라는 같은 마방에는 5군 사이즈 있는 말이죠. 동반훈련하는데 걸음의 여력이 확실히 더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아 펀치가 솔직히 제가 좀 관리하고 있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마필 들어왔을 때 유준상이가 거품 물었던 말이에요. 대가리다, 대가리다. 자, 이 마필 이번에도 가능성을 열어놓고 공략을 하자 그래 말씀을 드립니다. 자, 8번을 좀 더 무게를 실어드리고 여기에 2번, 10번, 9번 이 정도까지. 자, 제가 2번 레블리시 마르라는 마필은 거리를 일부러 좀 늘려서 출전했어요. 마방에서 뭐냐면 이게 따라가다 보니까 따라가다 끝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거리를 늘렸는데 조교 자체에서는 그렇게 맥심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 마필은 불안한 인기마로 지목을 하겠습니다. 자, 7경주 갑니다. 1000m 국산 육군 별정 경주. 자, 10마리 접전인데 배트의 중심이 있다 봅니다. 1번 스틸런이라는 마필. 편성이죠. 편성 자체가 약합니다. 또 하나는 조교 자체가 직전보다 더 좋아져 있다. 5군 빅토리스타라는 마필과 동반훈련하는데 넘어섭니다. 그것도 뒤직선까지. 순간 스피드로 넘어서는 게 아니에요. 이 마필은. 기본 사이즈로 넘어선 마필입니다. 그래서 저는 베스트라고 평가를 하고 싶네요. 이번 경주 발빠른 말 없죠? 앞선에 바로 붙어줍니다. 자, 여기에 이제 8번 주연이라는 마필 편성이죠. 편성이 좀 더 세도 되지 않을까 판단되는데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좀 마음 먹으면 얘가 선행 나갈 것 같아요. 일단 안쪽 내용은 선행 승부입니다. 참고하십시오. 여기에 6번 야오 MJ 캐시라는 마필. 일단 거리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마필도 무조건 때릴 거예요. 뭐 순발력 있죠? 마음 먹으면 얘도 선행형 마필입니다. 1000m이기 때문에 욕심을 낼 겁니다. 여기에 공백 있는 9번 페스티스트라는 마필도 내용은 괜찮아요. 조교 내용이. 그래서 복변 역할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9번, 10번이 말은 괜찮아졌는데, 그래서 9번, 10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권 마필이고, 기본 맞고는 2를 축구로 8번, 6번 투틀 이 두 방 맞권에서 여러분들 한번 무게를 좀 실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8경주 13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12마리 풀게이트인데, 자, 이번 경주를 유준상이가 준 메인으로 잡고 들어갑니다. 지난주를 생각하면 이건 무조건 유준상 따라와주셔야 돼요. 지난주에 준메인급 복병만 놓고 때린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14배짜리 대가리에 붙여서 14배짜리 한 방 찍어먹기 성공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한 방 맞권입니다. 충마가 있는 경주인데 유준상이가 노리는 말은 복병마다. 인기 순위가 지난주와 비슷할 거예요. 한 6위, 7위 정도? 10배 넘저리, 10배는 무조건 넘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예상하는데. 바람만 안 타면. 이거 한 방으로 승부 보고, 방어 맞고는 저는 복병만 놓고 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어는 금액이 안 들어가도 되는 상황이죠. 뭐 50배, 100배 뭐 이런 거니까 소액으로 방어도 돈 됩니다. 무조건. 근데 주력 한 방에 무게를 실어서 승부를 보는 경주예요. 한 방 찍어먹기 들어갑니다. 준메인이에요. 메인다운. 메인다운. 자, 이번 경주 8경주 유준상이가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자, 조교의 변화가 정말, 그리고 또 마방 특징까지 감안한다면 저는 무조건 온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사연 있게 현장에서 자, 이마필 또 마방의 특징까지도 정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적중까지 연계시키겠다. 믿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8경주 유준상 현장에서 한방 찍어드린다는 거. 찍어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적중까지 연계시키겠다라는 거. 강한 자신을 어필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9경주 1300m 국산 4군 핸디캡 경주 8마리 나와 있는데 만만한 편성은 아니에요. 이게 터져도 할 말 없네요. 그래서 저는 좀 복병만 한번 노리고 싶어요. 이번 경주가. 그 중심이 뭐냐. 7번 불사불패가 조교는 짱이더라. 지금 어차피 다 기복마들이에요. 이런 편성에서 조개빨 제대로 세워놓고 출전한 마필. 뭐 스트롱 캡틴이라는 같은 4군. 스트롱 캡틴 자체는 상승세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입상했고. 자, 그 마필과 동반훈련하는데 전혀 안 밀려요. 지난번하고는 확실히 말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러면 또 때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 놓고 한번 공략해보고 싶은데, 기본적으로 4번 가라 가라 가라는 마필이 기본 능력에서 조교도 이상 없어요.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자, 그만큼의 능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고, 2번 심청사다리 조교는 좀 약한데 포인트가 있어요. 이 마필은. 지난번에 이제 가라가라에게 목차로 졌고, 자, 뭐냐면 끝번 신청을 해지했다라는 거예요. 이 마필이. 조교 때도 마찬가지. 까다로운 마필이 다루기가. 그래서 끝번 신청을 했던 말인데 끝번 신청을 해제했다라는 것이 좀 냄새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마필 무조건 안고 가는 초이스가 돼야 되고, 6번 기동대장도 말은 좋아졌어요. 자, 세영이 등짝이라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7을 놓고는 솔직히 현장에서 좀 분산 배팅까지도 고려하셔도 됩니다. 기본 맞고는 4번, 2번, 6번까지. 6번 들어오면 7번, 6번은 한 50비 나오겠네요. 일단 이번 경주 제가 노림수 7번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10경주 갑니다. 1700m 국사사고 핸디캡 경주. 자, 11마리 나와 있는데, 자, 12조 스트롱 캡틴. 뭐 컨디션 이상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일단 불사부패가 들어와야지 또 이것도 메리트가 있는데, 일단 뭐 보여준 걸음에서 메리트가 있는 마필, 인정이 되는 마필. 자, 믿고 들어갑니다. 자, 세영이가 이거 뭔가를 또 보여줄 것 같은데, 6번 해피투데이가 편성을 만났어요. 야무지게 뗄 겁니다. 여기에 7번 강철시대도 편성 만나서 지금 지구로 보강까지도 의도적으로 강구 두 바퀴 소화합니다. 편성 만났어요. 한번 딱 올라올 수 있는 찬스다. 자, 10번 영스톰이라는 마필은 좀 지구로 보강에 주안점을 둔 마필이에요. 의도적으로 병합 쪽으로 시행하는데 뒷직선에서 좀 야무지게 좀 밀어주는 그런 모습. 솔직히 지금 11 캡틴 파워가 8번, 11번이 깜빡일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2번은 안고 가는 초이스는 되는데 저는 11 캡틴 파워는 안 봅니다. 결정력이 첫째 부족하다. 지난번에 정말 맥심이었어. 조교. 조교 짱이었습니다. 놓고 때렸던 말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제가 한방 찍어먹기 성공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그런 조교가 아니에요. 그러면 2주 만에 나온다 할지라도 저는 이걸 세게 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필을 한번 내려보놓고 한번 공략해 보고 싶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8번을 배팅해 주시고 세워놓고 6번, 7번, 10번 다 배당 쪽에서 한번 포인트를 잡고 간다. 2번까지 여러분들 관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11경주 1800m 혼합 3군 별정경주. 자, 12마리가 나와 있는데, 자, 이렇게 저 유준상이가 메인 승부로 지정을 하면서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지금 3번 지상명령이라는 마필이 보여준 걸음에서는 가장 앞서 있어요. 근데 부담 중량과의 싸움이 되지 않냐. 저는 이거 놓고 때리지 않습니다. 뒤로 돌렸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 승부를 봅니다.
더욱이 이제 지난번에 유준상이가 상태 불안한 마필로 지목해 들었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조교 우수마로 지목합니다. 놓고 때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상태가 좋지 못했을 때와 상태가 좋아졌을 때 그 걸음 차이를 계산한다라면 기본 사이즈도 있는데 그만큼의 믿음이 가는 마필이 있다라는 거죠. 놓고 때릴 수 있는 충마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후착도 중배당 포인트에서 두방 마권으로 승부를 봅니다. 자, 이미 여기서는 저는 답을 내린 그런 상황입니다. 답이 나와 있다. 보이는 경주다라면 승부를 봐야죠. 자, 메인 승부답게 유준상이. 자, 11경주 유준상이 웬만하면 한번 따라오셔도 됩니다. 자, 12경주 갑니다. 1800m 1등급 핸디캡 경주. 자, 12마리 접전인데. 자, 이번 경주 4번 야오스카이캣이라는 마필 기억하실 겁니다. 뭐 유준상 골수팬들은 전전 경주에 바닥을 쳤을 때 유준상이가 이거 조교 우승마로 추천드렸던 마필이에요. 그리고 바닥 쳐놓고 지난번 경주에서 야, 대통령배에서 이거 때려먹대요. 자, 이 마필 이번에 컨디션 이상 없습니다. 자, 배팅해 주시면 5번이에요. 싱그러운 검. 지금 2번 와일드 썬더라는 마필과 월요일날 한번 딱 붙여주는데 둘 다 탄력감은 비슷해요. 근데 걸음의 여력이 저희들은 이제 조교를 뭐 수십 년간 보니까 그냥 봐도 느껴지는 그 감이 있습니다. 탄력감은 똑같다. 근데 걸음의 여력은 어느 쪽이 느껴져? 이건 미세하지만은 딱 눈에 보입니다. 확실한 건 싱그러운 검이 와일드 썬더보다는 확실하게 걸음의 여력이 있더라는 거예요. 붙들어 매는데도. 그래서 싱그러운 검은 능력마다로 저는 평가하고 싶네요. 여기서 배팅의 중심이 맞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1번 가을의 전설이라는 마필도 뭐 사이즈 게임으로 밀리는 말 아니에요. 결정력은 좀 부족해요. 뭐 베스트였을 때도 2착, 2착 이런 식이기 때문에. 하지만은 언제든지 자리 입상이 가능한 마필이기 때문에 도전이 가능하고, 저는 솔직히 이제 5번에 4번이 원장이고 2번 인기마 1번 인정하는 가운데 2번은 제가 안 봅니다. 복병만 본다면 6번 해마루하고 11번 소통시대예요. 말은 정말 칼을 갈아놨는데 외는 이제 실제로 좀 아쉬움은 남기고 있어요. 제대로 능력 발휘가 안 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인기마의 빈틈을 노릴 수 있는 말을 찾으라면 저는 6번 해마루와 11번 소통시대 두 마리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일단 뭐 5번은 무조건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시고 공략하라는 거 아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13경주 1200m 2등급 핸디캡 경주. 자, 12마리인데, 자, 이번 경주는 유준상이가 끝장 승부 봅니다. 마지막 경주. 한 방 찍어 먹기인데, 돈이 돼요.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한방마권이 경마문화 제들 쪽에 오두에도 없는 말입니다. 그걸 노리는 거예요. 이게 조교입니다. 정말 말이 좋아요. 근데 또 뒤져보면 능력이 됐던 마필이에요. 컨디션이 안 좋고 발씀새가 좋지 못했던 그런 마필. 그래서 능력자를 보였던 마필인데 드디어 이제 말이 변화가 왔다라는 거죠. 이 정도까지 조교를 해놓고 빠질 이유가 없다. 특히 뭐냐. 항상 제가 이제 승부를 볼 때 마방 특징까지도 봅니다. 조교가 좋아졌는데 한번 재보는 마방이 있고 말이 좋아지면 그 말에 믿고 때리는 마방이 있어요. 근데 이 마방은 때리는 마방입니다. 조교발을 제대로 받는 마방이다라는 거죠. 검증하지 않습니다. 이런 마방, 이게 조교의 기쁨이에요. 막말로 조교발 좋아져가지고 추천드렸는데 뭐 4차, 5차 걸음만 딱 재놓고 그 다음에 인기마예요. 본 보람이 없다라는 거죠. 이번에는 말 제대로 지금 만들어놨기 때문에 자, 유준상 한 방 찍어먹기 제대로 한번 현장에서 보여드린다는 거 약속드리면서 자, 마지막 13경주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유준상 항상 오픈 마인드예요. 자, 방송 자체를 감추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에게 오픈해 드리면서 또 현장에서 변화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건 또 현장 나름대로의 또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자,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유준상이가 지금 방송에서 풀어드리는 거, 뭐 충마 선택의 미스는 분명히 있겠습니다만은 보편적으로 제가 통계를 내보니까 제가 불러드리는 마법 안에서 끝난 경우가 상당히 많다. 999도 그 안에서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현장에서 좀 적절한 조합까지 하면서 좋은 결과 일궈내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자, 유준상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행운이 깃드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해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